뭘 조용히 해.
아, 다리 오므려.
항상 다리 오므려.
다리 오므려.
1인칭 찍어.
뭐라고?
1인칭. 너 1인칭이 뭔지 알고나 말하는 거야? 3인칭 뭐게? 2인칭은 뭐게? 참, 큰 누나 핸드폰 진짜 좋지.
응.
어, 나 덥다.
안녕하세요. 5명이.
누가?
경복궁 옆에 그냥 강의장에 가고 싶다고 한 미술관이에요.
응.
엄마 이거 먹어. 이거 봐.
무료야, 무료.
백장면 무료.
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?
현아. 먹게 먹게.
얼마나 그래.
잘 먹겠습니다.
완전 존나
깻잎에 싸 먹어야지.
어, 맛있는 표정 좋아.
이거 막 한 개, 두 개?
<laughs> 두 개는 해야 되지 않아? 사람이 다섯인데?
어,
밥 볶는 거.
칼로리가 많아가지고 안 돼.
오히려.
아빠 안 먹으면 그래.
<laughs> 아빠 안 먹어도 두 개래.
무거워?
맛있단 말이야.
쏘리. <laughs>
그냥 가져가.
입에 들어가면 똑같아.
아, 근데 우리 조금만 먹기로 했잖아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
내 친누나 저번에 막 음식 사진 찍어서 나한테 안
그냥 안 맞네, 언니.
응.
어, 약속해, 빨리. 아, 약속했다. 어?
엄마가 저녁을 너무 맛있는 거 해줘서 그래.
야,
맞아.
다른 집에서 보면 저녁을 그냥 대충 먹는 거라 진짜.
우리는 아침부터 오늘 저녁 뭐 먹지? 그래서 뭐 어때? 하면, 어, 좋아요. <laughs> 아싸! 이러면서.
나 저번에 계란밥 한 적이 있는데.
계란밥 엄청 쉽잖아.
언제?
계란 후라이 만들었나 너가?
야, 지금 아빠가 해주면, 야, 지금 아빠가 해주면 베이컨 넣고 계란덮밥이 제일 맛있잖아.
응. 누나, 나 엄청 싫은데. 짱누나 계란밥에 계란 있네. 소금 안 넣고.
그런데?
엥?
뭘 껍데기에다 먹어?
어,
이게 진짜 먹는 법 따라야만 이렇게 나오네. 깻잎에 딱 거친 부분이 혀에 안 닿는, 아예 안 닿. 더 좋아. 이렇게 먹는 게 더 좋아. 한번 먹어봐. 달라, 진짜.
<laughs> 어이없어. 처음 보는데 태어나서.
진짜?
약간 그런 데 나왔을 거다. 한 입만.
확실히 달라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
<laughs> 무슨 느낌인지.
나 이거 하나 언니가 먹을 게 해줄게.
그런 거 한번 그런 거 가봐야 되구나. 응. 왜? 동민이 그런 거 해?
안 해.
안 찍고 있지롱.
성이 카드 어디 있어?
응?
10원이.
그러네.
어, 저기 산. 아, 뭔가 이거 봤던 것 같은데?
응. 우와, 이쁘다. 상원 그거 어디? 지도 어디? 카카오맵.
카카오맵? 여기 있다.
구글이잖아. 아, 진짜 짜증나, 진짜. 카카오맵 상원 뭐야, 야. 아, 여기 있네, 상원. 혼날래? <laughs> 아, 그냥 진짜 잔뜩 묻었다. 너무 더러워. 아, 네.
근데 저번에 쿤나 우리 집 왔을 때 무슨 알람 소리가 무슨 개소리 같아. 개소리.
아, 씨. 개소리 맞아, 그거.
멍멍멍멍.
맞아, 개소리 맞아, 상원.
아, 너 욕기였어.
겁나 시끄러워.
상원, 너 그럼 앞으로 2층에서 자지 마.
응.
왜 겁나 시끄럽다며.
아니, 먹는 걸 진짜 이.
먹는 거 줄여야 돼.
몇 시에 자야 될까 오늘? 몇 시인데?
너 거의 생각해서 뭐냐? 어차피 자고 싶을 때 잘. 뭐 그냥 먹고 좀 민기적대다 잘 것 같고.
아니거든?
어우, 칼로리 높은 음식. 어우, 지원 당분. 아.
이거는 같이 안 올리려고. 너무 동떨어져. 이걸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걸 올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?
괜찮. 잘 나와.
그 그래서 만난 얼굴.
날씬하게 나와.
없거든? <laughs> 아주 살짝 봤어, 살짝.
<laughs> 어이야. 형 더워?
아니?
거짓말.
얼굴 왜 빨개져?
<laughs> 형 그러니까 먹고 씻으라고 했잖아, 큰 누나가. <laughs> 큰 누나의 큰 뜻을 몰랐어, 상어.
큰 <laughs> 이제야 얘 나와?
<laughs> 어, 그래서 다 먹고 씻으라. 지원이 땀나?
아니.
그치. 땀 안 나는 파, 땀 나는 파. <laughs>
나 땀 그렇게 잘 안 나.
아빠 땀 안 나.
경현이도 그래.
왜 그래?
땀구멍이 없어.
물어봐.
땀구멍이 없단지. 지원 절대 이제 제주도에선 이런 일 없을 거야.
맞아.
그리고 일단 엽떡을 시켜 먹는 것 자체가 아예.
불가능해.
<laughs>
엽떡 몇 년에 생긴?
그거 엽떡 나무위키에 엽떡 쳐봐.
아,
지원이?
우리 집은 노브랜드 더 가깝잖아.
응.
15분.
15분 아니지.
그래? 10분, 15분도 안 걸리지.
3분 지금이지.
가서 15분이면 제스코마트 가, 상황.
나 5분 말한 건데, 5분?
너 아까 15분이라고 해.
15분이라 했잖아.
아니야, 장난, 아니야.
아, 이거 영상에 너 다 찍혔어. <laughs> 15분 이렇게, 너 이렇게 15분.
이게?
나 5분 나왔는데?
알았어, 알았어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? 왜? 리모컨 어딨음?
나도 몰라.
찾아봐. 신나오지?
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.
그치? 짱아 거기 있었던 것 같은데? 그래서 다 삭제됐는데.
<laughs> 나도.
<laughs>
네이버 TV 가면 다 임영웅, 김호중, 뭐. 김호중.
김호중이 난 제일 이해 안 돼.
뭐?
김호중 알아? 김호중?
어.
아빠 김호중 좋아하지 않?
아, 그런 거 좋아하는데.
진짜? 제일 이해 안 되겠다고 아까 말했거든.
<laughs>
왜?
이찬원이 제일 어린가? 아니지. 김희재도 어리지 않?
동원이 아니?
아, 맞네. <laughs> 아, 동원이 다음에.
이렇게 해야지. 이 친구 감 떨어졌네.
빡 치우러 갈 뻔.
<laughs> 아, 칼 치고. 아니면 여기로. 별로? 이건 별로.
어, 괜찮아.
그렇게.
이건 괜찮아. 이거 치고.
원칙 동영상이야?
응.
끝? 응, 끝.
몇 사람 줄 서 있어?
영상에서 시간
몇 분 지나가야 돼?
한 좀, 우리 한 15분, 20분 기다렸나? 응.
응, 15분 기다려.
15분?
몇 명 정도 기다려 줄 서야 되나?
15분 정도 기다려.
몇 명?
앞에?
응.
앞에 그냥 꽤 있어, 그래도.
응.
어.
줄 망한?
우리만 이 시간에 도넛 사러 나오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가보니까 줄 선 사람도 있어서 깜짝 놀랐네.
응.
지우씨 같이 가보라니까, 참. 자, 이쪽으로 배를 봐봐. 하나, 둘.
음.
전화 이쪽으로 배를. 하나, 둘. 맛있는 표정.
먹지도 않았는데? <laughs> 그냥 이걸로 자를까? 그냥 좀 한번 닦아.
아, 아빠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안 먹어.
이래서 내가 초코를.
아, 그래서 그런 거야?
어.
절대 몰라. <laughs> 전혀 몰라. <laughs>
다 먹었어?
어, 잠깐만.
금방 먹는다?
응, 그니까. 뭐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아니면 그냥 저거 다 먹어. 엥? 잘 돼?
응.
어, 다르다, 이.
어때?
얼그레이 맛이야.
약간 우리 수염이 식해.
<laughs>
음. 난 이거.
나 먹을래.
난 딸기. 근데 지원이가 상원이가 좋아할 맛은 아니.
응? 자, 벌써 다 먹어.
거의.
사람이 맛있다고 할걸?
네, 괜찮아.
맞다.
아씨.
먹어볼래? 음. 레몬 맛 난다.
그럼 키 커야 되지 않겠어?
키 크고 싶지, 상아. 상준이랑 닮고 싶지?
그래야 우민이 뭐하냐 넌.
뭐야?
<laughs> 엄청난 위생관념. <laughs> 괜찮아, 상원이가 먹는 거니까.
다른 밖에 나가선 이렇게 하면 안 돼.
예, 맞아.
카페에 있는 거.
편집 강성 제일 잘 나옴. 강성 얼굴 나왔다.
아, 저 자전거 타고 다니고 싶다. 따릉이요, 따릉이? 수원에는 뭐임?
다른 애는 아니고 하여튼 뭐가 있긴 할걸?
혼자 그 그림 그리고 있다니.
응.
강원아. 강원이 방은 10년 하고 저희 방은 꿉꿉한 거야.
근데 이거 파란색 있는데 왜
내 방은
다음에 저기 상영을 지으면 와.
맞아. 그 방 가. 왜?
왜 지금 너 좀 알려줘. 공항 가는 거.
아니, 나 따라오거든? 야, 타봐. 네. 이러면서. 뭐 안 알려줘?
알려줬어야지. 지원 갈 수 있겠어?
누나 작은 몇 살 때 해?
내 누나 초등학교 때도 갔는데?
몇 학년 때?
대구에 5학년 때.
작은 누나는?
엥?
아니, 몰라.
완전 더 어릴 때.
더 어릴 때긴 해. 3, 4학년이었. 큰 누나가 내가 3,
아,
3학년, 3학년.
4학년.
나 1, 2학년 때였네.
응.
대박.
진짜 엄마 아빠도 너무해. 어떻게 우리만 보내?
어디?
<laughs> 대구에. 어떻게 우리만 비행기 타고 보냈어?
지금 생각하면이
어.
대구에 누가 있어?
몇 학년 때?
대구에 그 작은 엄마.
우리 어릴 때. 대박. 너무 멋있는 팔찌 아니야, 정원? 정원, 이 전자시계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응. 바이.